안녕하세요. 두니아의 워프됐다가 잠시 상암 엠비씨에 와 있는 우주소녀 루다입니다. 게임 덕후라던데 엘오엘, 오버워치, 배그 중에 제일 좋아하는 하나는? 결정! 오버워치. <laughs> 제일 쉽고요. 영웅도 많아서 질리지가 않는 것 같아요. 배그랑 롤은 너무 어렵더라고요. 피씨 게임, 콘솔 게임, 모바일 게임 중 제일 좋아하는 한 가지는? 사실 거꾸로 제일 싫어, 아, 제일 안 즐기는 건 모바일 게임이고요. 그 다음에, 어, 피씨, 콘솔, 결정! 피씨요, 피씨. 요즘 빠져있는 게임 하나만 소개해주세요. 결정! 이거는 콘솔 게임인데 젤다의 전설에 아주 빠져있습니다. <laughs> 초능력 아이템을 가질 수 있다면 둘 중 무엇을 고를 것인가? 어디로든 문, 타임 컨트롤. 결정! 타임 컨트롤. <laughs> 주식도 사고 타임 컨트롤로 땅도 사고 로또도 사고. <laughs> 지금 당장 엠비씨에 공룡이 나타난다면? 앞장서서 맞서 싸운다. 일단 숨어서 상황을 지켜본다. 결정! 영화에 보면 먼저 앞장선 사람들은 빨리 죽더라고요. 저는 숨어서 <laughs> 상황을 지켜본다. 매주 일요일 저녁 여섯 시 사십오 분 다른 채널로 워프되지 마시고요. 엠비씨 두근두근 두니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.